넷째, 대한민국 좌파들의 경우 눈만 뜨면 윤석열 정권과 김건희 여사를 물고 뜯으면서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북한의 김정은의 미친 짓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들이 됐는데 더 이상 남한에서 간첩질 그만하고 그대들은 천국으로 생각하는 북한으로 모두 가주기를 촉구합니다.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상기 세 가지 요구를 기본으로 다음 몇 가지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합동참모본부는 한미일 공조체제를 최대한 가동해서 선거를 앞두고 선량한 국민들이 좌파들이 벌이는 전쟁 불안 심리전에 넘어가지 않도록 철저한 대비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대비책을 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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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윤석열 정권의 강경 대북 정책을 옹호하면 전쟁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매도하려는 좌파들의 농간이 먹혀들지 않도록 북한의 지령이나 징후 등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권이 단호한 입장으로 국민에게 밝혀주기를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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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문재인 정권에서의 합참이나 국방부의 발표를 보면 북한이 미사일을 쏘아대면 분석 중, 종합 분석 중 이런 용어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국민 불안을 가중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정권의 합참이나 국방부의 발표는 국민들이 납득이 가도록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해를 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해시켜라! 시켜라! 시켜라! 넷째, 북한은 헌법을 개정하면서 영토 조항을 신설할 것이 분명해 보이는데 거기에 구체적 지명 등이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지명과 관련한 논란이 벌어질 것이고 특히 이번에 처음 거론한 군사적인 행태로 국경선이라는 것을 어거지로 제시함으로써 제멋대로 영토를 근거로 한 도발을 일삼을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에 대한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대비책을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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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째, 북한 김정은은 젊은 나이에 황천길을 가기 싫으면 지금 당장 미친 짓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지금 북한의 군사력으로는 한미일 공조체제를 절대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싶으면 미친 지랄을 계속해도 되겠지만 적어도 광화문 천만 애국 국민들이 있는 한 백해무익한 지심을 안다면 스스로 공산주의 체제를 해체하고 자유통일에 대해서 나서기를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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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